아, 오늘 여러분들 드디어 풀신화 나옵니다. 오늘은 제가 맞아 있어요, 여러분. 전설 두 개 있으면은, 전설 딱 두 개 있으면 풀신화입니다. 아, 오늘 뽑자, 쓰바. 오늘 어떻게든 뽑자. 레이븐 한 달 풀패키 하자면 리멘 비슷하게 들어가지. 어떻게 리넴이랑 비교하냐, 형들. 리넴 내가 적기 마지막 달에 진짜 아꼈다고 아꼈거든요. 5천만원 썼어. 씨발 깜짝 놀랐어. 진짜 아꼈다고 아꼈거든. 나 5천만원 썼어요. 근데 갑자기 그 어저께 창수랑 잠깐 좀 얘기를 하다가 창수가 나한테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를 하더라고. 신섭 들어갈 바엔 구섭 하라. 한 달에 500만원이면 된다. <laughs> 내가 했던 말을 씨가 그대로 하더라고. 정확히 오늘 새벽이었습니다. 많은 얘기를 했거든요. 날 좆대기야. 쓰는 게 얼만데. 나이스! 전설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됐다, 신화 가자. 아, 됐다. 아, 꾸역꾸역 뽑았다, 형들. 아. 자, 실패를 해도 신화고요, 성공을 해도 신화입니다. 오늘은 풀 신화입니다. 끝없는 악몽 욤마가 나와야 돼요. 요즘 굉장히 화려하죠. 가자, 제발. 아씨, 끝내 전장으로 봤네. 그래도 풀신화다. 풀신화. <laughs> 제발. 어? 나왔다. 얘 없는 거잖아. 맞지 않나? 그렇지! 돈 아꼈어. 최소 300만원 빨리는 건데 돈 아꼈다. 와, 오늘 좋다 오늘. 아, 존나 다행이다. 이게 최소 300만원인데. 풀신화를 박아주고요. 나. 야! 뭐야, 씨발. 어? 뭐야? 공격력 10 올랐어. 미쳤다. 야, 야, 풀신화다. 야, 풀신화 두 개다 이제. 야, 진짜 일본 서버 열심히 했다 진짜. 일본 서버 존나 열심히 했다. 캐릭 두 개 풀신화다 형들. 야, 세브라! 캐릭 하나 더 알아봐라. <laughs> 하나 더 키운다. 다음 거 풀신화 가야지. 이봐, 허스키 잡아야지. 이 게임은 진짜 이게 커스터마이징이나 이런 게 존나 잘 돼 있고 이 여캐들이 존나 이뻐 형들. 이게 말이 안 돼. 아름답지 않습니까? 보면 존나 아름다워. 어떻게 이렇게 몸을 이쁘게 잘 표현했냐. 이 재미가 있다니까? 고급 일반은 씨발 싹 다 가려놨거든? 근데 희귀로 갈수록 조금 야해집니다. 희귀로 갈수록. 영웅부터가 화끈합니다. 영웅부터가 짱 형들. 야, 신화 씨 멋있긴 해. 신화가 진짜 그래픽이 존나 멋있어. 사역마는 일단 약간 뭔가 동물들 같죠? <laughs> 성이랑 너무 다르지? 성이랑 너무 다르지? 독고나 작근성 같은 애들 존나 많잖아. 아, 맞다, 이거 해야 돼. 아, 이거 뜨겠냐? 자, 형들, 낮은 확률입니다만은 2.8%가 뜬다! 이게 뜨면 입 벌리세요. 입 벌리십시오. 뜨면은.
아, 존나 빡세다. 아, 이거 갑옷 왜 안 나오냐 이거. 아, 진짜 돌겠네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왜 얘만 안 나와? 갑옷이 애매기네 씨부랄. 잘 안 떠 이거. 엄청 안 떠. 야, 이거는 잠깐만. 이거 고뇌의 장화 떠야 되네. 맞지? 고뇌의 장화 이거 확률 몇 프로짜리야 이거? 확률 6%. 와, 이거 뜨면 족빠지네 이거. 이게 뭔데 이렇게 좋아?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야, 이렇게 좋아도 돼? 이게 1tier야? 어, 너무 좋은데? 어! 떴다! 떴다! 뭐야? 떴는데? 잠깐만, 이거 맞아? 너도 지스타 아니야 설마? 독고야? 너가 왜 와? <laughs> 아니 독고야, 니가 왜 오는 거야 대체? 아니, 저 새끼 존나 웃긴 게, 저번에도 여러분들 저 새끼 뱀피르도 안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뱀피르 행사 때 저 새끼가 온 거야. 그냥 남들 가면은 다 따라다녀 병신 새끼가. 아니 초대받지도 안 하는데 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독고야. 아야, 그거 하던 거 해 임마. 자, 제가 독고 정확히 독고 대가리 속에 들어있는 생각 해보겠습니다. 지스타 가면 하루 일단 쉴 수 있네. 그리고 <laughs> 저녁에 일정 끝나면 좋은 데 가겠지? 개꿀이네. 나도 일단 무조건 가야겠다. 이거 맞지? 씨? 너 이거 맞지? 이거 맞아 아니야 임마. 100%죠. 넌 오지마. 넌 해, 할 거 해. 잠깐만요. 아예 안녕하세요.
네, 수삼님.
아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지표입니다.
아예 자지페이 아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지지표입니다.
<laughs> 아, 예. 아, 대표님이신가요 혹시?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아, 저번에 한번, 일전에 한번 연락드렸는데, 조금 이제, 미수가 좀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네. 아, 미수요?
예. 근데 제가 또 신용하면은 저거든요. 저 말씀드린 딱 날짜에는 정확하게, 확실하게 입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일단 이번 달에는 무조건 가능하고요.
네네.
저는 이번 달이라고 해서 이번 달에 드리는 게 아니라 돈이 먼저 들어온다라고 하면 바로 빠르게 빠르게 드립니다. 일단 이번 달 말일까지지만 21일 날 드릴 수도 있어요.
아, 얼마 정도 필요하신 거죠?
일단은 한 가능한 범위가 그때까지 또 쓰니까 한 5천 정도 선까지 혹시 가능한지. 여보세요?
배달의 민족 주문.
아, 배달의 민족, <laughs> 아니, 주문이 밀린 게 아니라 배달의 민족 아니 뭐야.
아, 수삼님 주문이 밀려가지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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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의 민족 뭐야? 뭐야?